<laughs> 진짜 오랜만이다. 안녕! 오늘 제목이 냠냠쩝쩝인 이유는 저와 멤버 한 명이 지금 같이 하고 있는데 둘 다 뭘 먹고 있기 때문입니다, 여러분. 좀 쩝쩝거릴 수도 있어요. 안녕. 한 명은 앞에 앉아있다가 팩하러 간다고 지금 잠깐 붙이러 갔어요. 누군지 아시겠죠, 여러분? 언제 와! 너 말할 수 있어?
당연하죠.
제가 유주랑 숙소에 오는 길에 마트에 아니 마트가 아니라 약간 슈퍼? 같은 데 가서 장을 좀 봤는데 토시살 양념구이가 있길래 사왔거든요.
근데 무슨 초코맛 구이를 사왔더라고요.
네, 여러분 진짜 내가 웬만해서 이런 말 안 하는데 정말 진짜 이상해요.
진짜.
나 말하고 싶은 거 있었어.
뭐요?
제가 얼마 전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수면 내시경을 했어요. 근데 수면 내시경이 막 되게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? 뭐 그런 일화 같은 건 되게 많잖아.
응,
근데 그게 나한테 일어날 줄은 몰랐거든?
응,
제가 그 먹는 뭐 영양제인가 뭐 어쨌든 무슨 약이 있어가지고 처음에 수면으로 신청을 했는데 넣기 전에 진정제만 넣어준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완벽히 잠을 안 재워준다는 소리잖아.
응,
그래서 내가 너무 무서워서 안 돼요, 저 그냥 재워주세요라고 하려고 했는데 입에 그 물고 있어가지고 말을 못했단 말이야. 근데 그러고 딱 주사를 넣으시는데 나 진정제만 넣어가지고 잠이 안 오면 어떡하지? 라고 생각을 했다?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주사를 넣자마자 뭐가 이렇게 싹 올라오면서 잠이 든 거야.
응,
내가 잠이 드는 게 느껴졌어. 그래서 잠이 들었습니다, 여러분. 잠이 들었는데 진정제만 조금 넣어준다고 했잖아요. 근데 내가 바로 다시 눈을 뜬 거야. 진짜 한 30초 만에, 그러니까 잠 들었어.
응,
잠 들었는데 30초 만에 눈을 뜬 거야. 한창 간호사 언니랑 선생님이 옆에 준비하고 있을 때, 이제 막 끼우려고 준비하고 있을 때 눈을 뜬 거야. 그래서 헉! 내가 저 너무 빨리 깼다고 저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 라고 했는데 <laughs> 끝나셨어요. <laughs> 네, 나 끝나셨어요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저랑 간호사 언니랑 정말 계속 웃은 것 같아. <laughs> 진짜 바보처럼. 근데 내가 정신이 말짱하니까 너무 웃긴 거야, 그게.
응.
그래가지고 혼자 막 엄청 웃으면서 생각을 했지. 아, 이거 빨리 브이앱 해가지고 말해줘야지. 그래서 멤버들한테는 단톡으로 얘기를 해줬는데도 봤지 그때.
응.
근데 신비 또 지금 착한 게 처음 듣는 것처럼 <laughs> 분명히 얘기했다.
아니, 언니 단톡으로도 말하고 실제로 만나서도 얘기를 했어.
<laughs> 근데 세 번째인데 지금 또 착한 거는 신비가 내가 말하는데 처음 듣는 것처럼 응, 응 이러면서 <laughs> 겁나 웃어줘.
지금 저는 세 번째 들어요. <laughs>
너무 착하지 않나요? 어쨌든 그랬어요.
아, 배고파.
뭐 먹어?
배고파.
뭐 먹어?
<laughs> 아, 싫어요.
저 고기 구워 먹어. 왜?
너무 초코맛이야.
야, 소고기야.
너무 초코맛이야. 딱 하나만 구워 먹고 싶다. 한 점.
구워줘? 한 점 먹을 바에 안 먹지.
왜요?
냄비 아까워. 다시 닦기.
그거 언니가 닦아요? 제가 닦아요.
너 닦을 거야?
아니요?
그러면! <laughs>
그 이상한 맛을 느끼고 싶다고.
한 점만 구워볼까?
진짜 딱 한 점. 그 요만한 거. 알죠?
그만한 거 구워. 야, 무슨 얘. 여러분. 사탕만한 크기로 구워달래요. 아, 근데 막상 지금 막 구우면은 맛있을 수 있어.
언니, 이 맛없는 게 이렇게 많이 남았어.
800g, 800g.
아, 정말 마음이 아프다.
이거.
이 초코맛, 어?
야, 여러분, 이 아이인데요.
고기를 얼마나 먹을 수 있는 거야.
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제가 이걸 보고
아니, 약간 이거 맛 없어 보여.
뭐 맛 없어 보여. 맛있어.
맛 없어 보여. 헐, 내 발가락 보인다. 여러분, 제 발가락 너무 귀엽죠? 최초 초코고기.
초코고기 아니야. 이게 바로 여러분 초코맛. <laughs> 초코고기 아니야. 초코맛 양념구이입니다.
여러분, 이것 좀 보세요.
이렇게 마음이 편안해.
언니 정말 착하다. 동생 발을 짓밟고.
헉? 왜 이렇게 타냐?
<laughs> 어?
괜찮아. 노릇노릇해 보이지?
내가 먹을 거라 괜찮다고 그런 거다.
아니야. 맛있어.
붕어빵 맛 나.
<laughs> 어때?
나 이거랑 맛 똑같은 거 알 수 있을 것 같아, 진짜로. 무슨 맛 나냐면 초코 냄새 나. 그 빼빼로 냄새.
고기에서 이런 맛이 날 수 있다는 게 좀.
이게 뭔 맛이지? 응?
무튼 이렇게 고기를 3점만 먹은 신비. 조금 뜬금없지만 아이돌을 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. 넌 왜 하게 됐니?
저요?
응.
저는 너무 자연스럽게 하게 됐어요.
어떻게 하게 됐나요?
저는 어렸을 때 너무 귀여웠던 나머지 아동복 모델을 하게 되었죠.
아동복 모델을 어떻게 하게 됐어요?
예뻐서.
그러니까 캐스팅?
저 어렸을 때 진짜 예뻤거든요.
아, 어쩌라고!
저 어렸을 때 진짜 예뻤어요. 저는 7살 때가 리즈였어요.
나는 7살 때보다 4살. 나 4살 때 진짜 예뻤어.
나 7살 때 진짜 예뻤어.
내 인생의 레즈는, 아, 레즈래? <laughs> 아니, 무슨 말이야. 무슨 말이야, 무슨 말이야.
인생의 리즈는
내 인생의 리즈는 <laughs> 4살 때 나 진짜 예뻤거든.
4살 때 예뻤다고?
응.
와, 좋겠다.
나 4살 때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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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예뻤어. 정말이야.
아, 언니 이거 무슨 맛인지 알았어.
뭐?
육포 맛 나.
육포 맛은 맛있는 거 아니야?
육포 달잖아요.
응.
맛없는 육포 맛. 초코 맛 나는 육포 맛. 끝맛이 육포 맛 나.
아, 너 입 벌리지 마. 초코 냄새 나. <laughs>
끝맛이 육포 맛 나요.
진짜 초코 냄새 나.
아니, 소원 언니가 그 믹서기를 샀거든요. 근데 자꾸 뭘 갈아줘요. <laughs>
그래, 신비 잘 안 먹어요.
뭔 소리야!
너 잘 안 먹잖아.
언니 그때 나 먹었잖아.
그때가 제일 처음 했을 때라 내가 잘 몰라서 별로 제일 맛이 없을 때였어.
언니 그
지금 진짜 너가 안 먹겠다 그랬잖아.
이후에 저한테 안 해줬어요.
계속 우리 먹는 거 있다고.
내 먹는 게 뭐야?
이거
아, 아니야! 언니 나한테 안 물어봤어.
무슨 소리야.
진짜 안 물어봤어.
그러니까 소리냐고.
아니, 지금 안 먹을 거예요.
왜 안 먹어? 배고프다며.
아, 배불러. 저거 먹고 헛배 찼어.
그냥 요거트 스무디, 블루베리 스무디, 딸기 스무디 3개 있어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뭐 드실래요?
안 먹을 거야.
딸기? 요거트?
언니 해독 주스 만들어주세요.
너 화장실 잘 가야지.
언니 해독 주스 만들어주세요.
맛 없어도 먹을 거야?
해독 주스?
어.
뭐 넣을 건데?
만들어줄 수 있지. 아니, 그 뭐지, 양배추랑, 아니야, 양배추랑,
양파요? 저 언니가 이상하게 양파를 넣었는데 양배추 그 삶은 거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뭐든 해볼게.
뭘 뭐든 해봐. 뭐 실험실도 아니고.
양배추랑 치즈랑, <laughs>
미쳤나봐요. 저 언니 미쳤어요.
치즈랑, 아, 요거트 스무디 줘.
왜 계란도 넣지?
너 화장실 가야지.
뭐? 아, 안 먹어.
요거트 먹어야 돼.
그냥 유산균을 주세요.
유산균은 약이라고 안 되고, 아니면 그릭 요거트?
아, 그래요?
근데 그거 당이 하나도 없어서.
장이 없다고요?
당.
땅따랑땅땅땅땅땅.
당이 하나도 없어서 진짜 맛이 없어. 근데 건강으로 먹는 거지.
아, 이 그릭 요거트 왜 이렇게 뭔가 가루가 있어?
맛이 없지? 가루가 있다니.
뭔가 그 덩어리 그 약간 유통기한 지나서 썩어서 그 아니, 5월 30일까지, 31일까지던데요?
유통기한 지났나? 그래?
지금 5월 아니에요? 6월이야?
아니, 5월이야. 5월 26일.
난 또 언니가 화장실을 바로 직방으로 가라고 유통기한 지난 거 준 줄 알았네.
아니야. 언니가 해독 주스 만들어줄게.
응.
사과랑
응.
넣어가지고.
우리 벌써 26분 했어. 뭐 했다고?
난 너가 너무 내 걸 안 먹는다고 해서 시간이 좀 안 가는 것 같아.
뭔 얘기예요?
너가 자꾸 내가
아까 언니 그 맛없는 고기도 먹어줬잖아요.
야, 그거는 네가 먹은 거지.
먹어준 거죠.
주스 먹어주면 졸란만.
왜 자꾸 저한테 뭘 먹이려고 그러세요?
아, 저게 저렇게 넘치는데.
그니까 누가 저길 때 엄지게 사래 그럴까?
아니, 너무 먹고 싶은데 내가 지금 카페인을 <laughs> 줄이고 있어서 지금 저 위에 걸 못 먹고 있거든.
적당히 사야지 적당히. 아, 유준이 맛있게 다 먹었대 그 와중에.
유주야, 너 요거트 스무디 안 먹을래?
진짜 웃기다. 역시.
보이스 브이앱 들고 배달해줌.
아닐 것 같아.
유주가 저는 괜찮다고 포도 먹었대요. 마음씨가 참 예쁘대요. 아까 초록 포도 왕창 사더니 호박 4통이나 사고 <laughs> 단호박을 유주가 4통이나 샀어요.
고구마 안 샀어요?
고구마 안 샀어. 호박 4통 샀어. 그래서 계산대에서 너무 많아가지고 호박을 굴리고 있는 거야.
뭐야, 고구마 웬일이야?
<laughs> 너무 웃겼어.
고구마 왜 안 샀어?
단호박만 4통 샀어요. 아, 왔다! 은하야! 얼른 와! 저게? <laughs>
안녕하세요, 여러분. VV.
너 보여줘도 되겠다.
안 돼. 안 돼.
<laughs> 은하,
네. 안녕하세요.
미팅할게요.
네.
일단 성함.
저 정은비요.
정은비?
네.
나이는요?
나이 24살이요.
<gasps> 생각보다 되게 많다.
<laughs> 안 돼요, 좀 그러면?
Three little birds sat on my window, and they told me I don't need to worry.